없는지 다시 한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Walk into the place, I spot you from a ways. My heart, it started racing.
뭐 그렇게 비싸 그래?
The crowd across the way, flowers on your face and denim from the eighties. Someone keeps blocking my way. I can't feel farther away. Wait on a moment to say that I want you. You know that I want you. Oh, oh. Across the room.
카메라까지 구매해봤습니다.
Across the room. Lost and in a daze, I caught your sudden gaze, and time it started racing. But moments tend to fade, and you're too far away.
어, 요렇게 오늘 사온 카메라랑 또 오늘 쇼핑한 옷들이랑 또 마침 오늘 택배가 이렇게 도착을 했어요. 그래서 요거 같이 언박싱 해보면은 좋을 것 같아서 카메라를 한번 켜봤습니다. 빨리 제가 산 것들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일단, 어, 옷을 한 두 벌 정도 구입을 했는데 먼저 자라에서 이런 가디건 티를 하나 샀고요. 그리고 에이치앤엠에서도 티를 샀는데 이런 탑을 하나 샀어요. 너무 예쁘죠? 그래서 이것도 나중에 착용하게 되면은, 어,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그래서 일단은 오늘은 요거 옷은 요거 두 벌 정도 샀고, 짠! 이렇게 카메라도 구입을 해봤어요. 어, 저는 뷰티 같은 이제 컨텐츠를 많이 찍다 보니까, 어, 좀 더 자세하고 발색이 좀 잘 보이는 그런 카메라가 좀 필요할 것 같아가지고 요 이오에스 엠 오십 마크 투를 구매를 했고요. 저도 검색을 조금 해보고 그러고 산 거긴 한데 카메라로 뷰티도 많이 찍고 브이로그 같은 것도 한번 많이 담아볼 예정입니다. 아무튼 이 카메라도 오늘 같이 구매를 했고 카메라 사면서 이 삼각대도 같이 구매를 했어요. 제가 요거 택배 온 것도 같이 보여드릴 건데 요거거든요. 제가 뭘 샀냐면은 어, 탁상 조명을 하나 샀어요. 제가 탁상 조명이 따로 지금 없어가지고 좀 불편하더라고요. 요거를 한번 같이 뜯어보고 싶은데 지금 이거 호치키스로 다 꼽혀 있어가지고 이렇게 힘겹게 뜯어야 될 것 같아요. 음. 아, 이게 제가 따로 조립을 해야 하나 봐요? 그래서 요렇게 조명 머리가 이렇게 들어있고요. 그리고 요렇게 다리. 얘는 전구인가? 한번 설치를 좀 해봐야 될 것 같은데 여기 설명서가 이렇게 있거든요. 빼먹은 것도 없는데? 요렇게 얼추 요렇게 확인은 했거든요. 이거 한번 켜볼까요? 어? 짠! 불은 들어온다. 어, 뭔가 좀 예쁜데요? 그러면 일단 이 너무 너저분한 책상 좀 치우고 이 조명 좀 예쁘게 설치해가지고 다시 카메라를 켜볼게요. 약간 요런 느낌? 짠! 그래도 되게 예쁘죠? 완성입니다. 아니 그리고 제가 요즘에 집에 좀 자주 있고 막 그러면서 요즘 물욕이 너무너무 심한 거예요. 막 이거 보면 뭐 다 이거 사고 싶고 저거 보면 또 저거 사고 싶고. 근데 제가 또 몇 주 전부터 그 에어팟이나 에어팟 맥스 이런 게 너무 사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지금 살까 말까 너무 고민 중에 있었거든요. 근데 마침 또 이번에 좋은 서비스가 있어가지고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려고 카메라를 다시 켜봤어요.
어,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소개시켜드릴 그 서비스가 뭐냐면 여기 요 공일공 페이라는 요 어플인데요. 어, 요 공일공 페이 앱은 세틀뱅크라고 하는 핀테크 상장사가 만든 그런 앱인데요. 이 앱 안에서 제로페이 상품권도 살 수 있고 공일공 페이 체크카드 관련 내용도 안에서 볼 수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 앱 소개는 일단 여기까지 하고, 어, 그래서 이 앱 안에서 지금 공일공 페이 핫딜이라는, 어, 영원딜 서비스를 런칭을 했다고 해요. 그래서 오늘 저도 같이, 어, 요 이벤트를 참여를 한번 해보려고 하거든요. 어, 먼저 공일공 페이 핫딜이란, 어, 정말 정말 핫한 상품들을 영원에, 영원에 응모해서 구매를 할 수 있는 그런 이벤트인데, 또 마침 첫 번째 응모 상품이 에어팟 삼 세대라고 합니다. 저는 사실 지금 일 세대를 <laughs> 사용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어, 에어팟을, 에어팟 그거 삼 세대를 지금 살까 말까 고민을 하고 있는데, 요렇게 에어팟 삼 세대를 또 이벤트를 하고 있으니까, 어, 전 너무너무 지금 너무 좋거든요. 그래서 응모를 하고 당첨이 되면 이거를 영원에 구매를 할 수 있는 거잖아요. 게다가, 어, 당첨이 되지 않아도 공일공 페이 머니, 어, 천 원이, 어, 발표일 이후에 바로 또 지급이 된다고 해요. 그래서 현금처럼 이렇게 쓸 수 있다고 하니까 솔직히 안 할 이유가 없잖아요. 그리고 응모를 하면은 당첨 확률도 볼 수가 있는데, 이렇게 친구들한테, 어, 공유를 또 하면은 내 당첨 확률도 실시간으로 또 올라간다고 합니다. 그래서 친구들한테 많이 많이 또 홍보를 할수록 또 이제 이득을 볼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지금 한번 제가 응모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여기에 핫딜 응모하기 버튼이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 들어가서 응모하기, 여기에 배송 주소랑 이렇게 응모하기, 음, 이렇게 핫딜 응모 완료 해가지고 또 여기 이제 핫딜 공유하고 당첨 확률 올려보세요 이렇게 또 창이 뜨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친구들한테 공유를 하면은 제 당첨 확률이 실시간으로 이제 또 올라가는 게 보이는 거죠. 저도 한번 공유를 해볼까요?
저는 엄마한테 한번 음, 이렇게 응모가 완료가 됐네요. 그리고 여기 지금 요 핫딜에서 다음 진행 예정 상품이 또 이렇게 뜨거든요. 오 일 뒤에는 또 비스포크 로봇 청소기를 또 이렇게 이벤트를 또 한, 하네요. 요거는 엄마가 엄청 좋아할 것 같거든요. 그래서 엄마한테도 한번, 어, 응모를 해보라고 해야겠어요. 어, 그래서 아마 제 영상이 올라갈 때쯤에는 에어팟은, 어, 끝나 있을 것 같고 요 비스포크 로봇 청소기가 응모 중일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것도 한번, 어, 여러분들도 같이 응모를 해보시면 또 좋을 것 같고, 또 요 다음에는 요 뿌링클도 있고, 제가 좋아하는 또 뿌링클도 있고, 그리고 소니 지브이원 카메라, 스타벅스 디저트 세트 이렇게 또 라인업이 있어요. 다 제가 좋아하는 것들이랑 필요한 것만 또 이렇게 있거든요. 아무튼 저도 요거 계속 계속 다 한 번씩 응모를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아무튼 요렇게, 어, 또 좋은 이벤트가 있어가지고, 어, 여러분들한테 한번 소개를 시켜봐 드렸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오늘 저는 너무 돌아다니고 막 이래갖고 너무 힘들거든요. 그래서, 어, 오늘은 여기까지 영상을 찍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또 영상을 켤 수 있으면 한번 켜보도록 할게요. 안녕! 안녕하세요 여러분. 자라에서 어제 산 것들을 한번 입어봤어요. <clears throat> 거울이 왜 이렇게 더럽지? 어, 어제 카메라 산 거 오늘 처음 촬영을 해봅니다. 아무튼 오늘 요렇게 입고 나갈 거예요.
오히려 니는 말 안 하고 그게 조금 더 나은 것 같아.
음. 이거다. 이건데? 아, 그래? 어. 어, 근데 이 색은 뭐, 뭐야? 이 색은?
어, 방금 이제 집에 왔는데 택배가 하나 와 있어가지고 어, 요거까지 같이 언박싱을 해보면은 좋을 것 같아가지고 또 다시 이렇게 언박싱을 찍어보려고 합니다. 제가 얼마 전에 액세서리를 좀 샀거든요. 근데 제, 제 이름이 선우로 왔네요. <laughs> 언박싱을 해봅시다. 어, 제 기억으로는 반지랑 귀걸이를 샀었거든요. 우와, 요런 귀여운 통에 들어왔어요. 어머, 이거 뭐, 너무 귀여운 거 아니야? 너무 귀엽죠? 어, 반짝반짝한 요런 반지를 샀거든요. 어, 생각보다 예뻐요. 더 예쁜 것 같아요. 여기 중지에 끼려고 산 거였어가지고 중지가 확실히 더 예쁜 것 같아요. 요거 반지랑 약간 세트인 귀걸이도 같이 팔길래 귀걸이까지 구매를 해봤습니다. 어, 근데 이거 생각보다 되게 크다. 요런 귀걸이거든요. 이런 느낌인데 귀걸이는 저랑 안 어울리는 것 같아요. 생각보다 되게 커가지고 음, 좀 과한, 과한 것 같은 느낌? 아무튼 요 제품들까지 언박싱 하는 거를 한번 담아봤습니다. 네, 요렇게 해가지고 어, 이번 브이로그는 아마 여기서 끝이 날 것 같아요. 이번 영상에서 제가 소개시켜드렸던 이벤트들 있잖아요. 그것도 꼭 기간 내에 어, 어플 다운로드 하셔가지고 어, 응모 꼭 한번 해보시기를 바랄게요. 그러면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저희는 또 다음 영상에서 만나도록 합시다. 안녕. 봐주셔서 감사해요. 안녕.